가는 사람의 기관이 가질 수 있는 세 가지 특징을 나는 가의 특징 중 심장과 기관 A, 기관 B가 갖는 특징의 개수를 나타냈대요. A와 B는 방광과 소장 중에 하나다라고 표현되어 있죠. 그러면 한번 가부터 볼까요? 오줌을 저장한다. 오줌을 저장하는 기관은 방광이 되는 거죠. 순환계에 속한다. 순환계는요, 심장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방광은 배설계가 되는 거고, 소장은 소화계가 되는 거죠. 자율신경과 연결돼 있다. 자율신경은 교감과 부교감신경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교감과 부교감신경은 심장, 방광, 소장에 모두 연결돼 있어요. 그러면 심장은 총 두 개가 들어가는 거죠. 순환계에 속한다. 자율신경과 연결돼 있다. 그래서 기역은 특정 개수가 이가 되는 거고, A는 방광과 소장 중에 특징의 개수가 두 개가 들어간 방광이 되겠네요. 그리고 B가 소장이 되는 거고, 그러면 보기에 기역 볼까요? 기역. 특징의 개수는 하나가 아니라 두 개가 되는 거죠. A는 방광이다. 예, 옳은 내용이 되는 거고, 디귿 B에서 즉 소장에서 아미노산이 흡수된다. 그렇죠? 영양소가 흡수되는 장소 소장, 소장의 융털이 되는 거고요. 따라서 정답 사 번.